자, 새조개 까는 법, 손으로 비틀어 까기입니다. 손으로 비틀어 까기. 자, 잡기 편한 방향으로 손에 이렇게 잡으시고 요렇게 비틀듯이 까면 되는데, 새조개는 요 부리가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비틀어 까도 조개가 잘 까지는데 껍질도 약하기 때문에 깨지면서 손이 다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칼을 이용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손으로 비틀어 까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살 어긋나게 이렇게 비틀어 줍니다. 자, 이렇게 비틀어서 까기. 이렇게 비틀어서 까게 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조개 있죠? 요렇게. 자, 비틀어서 까기. 새조개는 껍질이 약하기 때문에 맨손으로 비틀어 까다가 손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맨손으로 하시지 마시고 장갑을 꼭 끼시고 힘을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이렇게 비틀어 까면은 깨끗하게 까집니다. 자, 새조개 손질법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입을 보시면 한쪽은 구멍이 거의 없고 한쪽을 보시면 이렇게 틈이 있습니다. 틈이 있는 부분에 칼을 넣고 밑으로 한번 이렇게 그어줍니다. 그러면 입이 이렇게 열리죠. 이렇게 열어서 요 입, 조개 입 테두리 쪽에 보시면 이물질이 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씻어주고 모래나 이물질들을 이렇게 제거합니다. 제거한 후에 손으로 요 조개 테두리에 살이 있죠. 살 부분을 살살 발라서 벗겨줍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 손으로, 엄지손으로 껍데기 부분을 살살 밀면서 벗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새조개 손질이 됩니다.